지금으로부터 이에인 테크놀로지 창립 이십 주년 기념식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에인 테크놀로지 창립 이십 주년 기념식 사회를 맡은 특화전략기술본부 신민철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이에인 테크놀로지가 스무 살이 되는 성인식이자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을 향해 새로운 도약하는 이정표가 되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임직원 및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으로부터 뜻깊은 이에인 창립 이십 주년 기념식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이에인 테크놀로지 창립 이십 주년 기념식 개회를 선언합니다. 첫 번째 순서로 창립 이십 주년 기념 및 이십 주년 발자취 소개가 있겠습니다. 기념사 및 이십 주년 발자취 소개에는 신지웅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신지웅 대표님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이에이엔의 신지웅입니다. 아, 오늘 행사가 뭐 많은 양을 담으려고 두 시간 반 안에 담으려다 보니까 조금 굉장히 타이트하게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마음이 좀 급하고, 오늘 일부 행사는 저희 내부 그 직원하고 같이 나누는 이제 행사인데, 일찍 이렇게 와주신 손님 여러분들 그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가 사실은, 어, 내부에서만 행사를 하려고 하다가, 어, 저희의 지금 현황, 그 다음에 앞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이렇게 좀 공유하고 말씀드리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갖고, 어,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저도 어떻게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갔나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동안에 저희 회사에, 어, 오늘 이 자리에는 못 왔지만, 어, 함께 회사를 키워가 주셨던 그 수많은 오비들 뭐 굉장히 많거든요. 그 많은 오비들도 생각이 나고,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도 있지만 못 오신 분이 훨씬 더 많아서 그분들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저희 회사 직원분들이 한 백사십 명 되는데, 어, 지금 굉장히 열심히 지난 뭐 어려운 시절 다 같이 겪으면서, 어, 이렇게 이 자리에 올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뭐 감사할 일이 너무 많아서 음, 계속해서 이제 그 뒤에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오늘 어, 바로 뒤이어서 저희 이십 주년 발자취 말씀드리면서 좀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아, 저희 회사 어, 이자가 세 번 붙어서 이건 처음부터 이렇게 만든 거였어요. 환경과 생태, 에너지를 고려한 건축과 네트워크. 그래서 한국말로 하면 환경 건축 네트워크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저희 회사가 칠천삼백육 일에서 이제 사흘 빠진 날이고요. 그동안에, 어, 이천삼 년 십일월에 오픈을 해서 한 달 한 닷새 정도 일을 해갖고 첫 해는 뭐 거의 매출이 없다시피 했으니까 그 후로부터 연 매출, 연평균 매출 성장이 사십삼 퍼센트로 계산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어, 구성원 숫자도 처음에 극소수로 시작을 해서 지금 쭉 올라가다가 이천이십이 년 말에 잠깐 조금 줄었다가 다시 회복을 하면서 역대 최대 규모인 백사십여 명을 헤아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컨설팅했었던 건축물의 연면적을 이렇게 누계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억 육천오백만 제곱미터, 그래서 서울 면적의 한 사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 건축 면적, 연면적에 해당하는 건물을 컨설팅을 해왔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공동주택을 또 추산해 보니까 백만 세대가 되더라고요. 백만 세대에 대한 그 업무를 이제 수행했었습니다. 지난 이십 년 이야기를 한 십 분에 걸쳐서 말씀을 드리려, 드리려고 합니다. 그냥 주마간산으로, 어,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십시오. 이거는 또 저희 내부 직원들하고 같이 이제 뭐 공유하는 내용으로 된 거라, 어, 그냥 아주 소프트한 내용입니다. 저희가 이천삼 년도에 그 설립을 하러 가면서 마지막 순간까지도 구청에 이걸 들고 갔는데, 어, 하나는 이 업종이 도대체 뭐냐 하는 게 이제 그 구청 담당자하고의 서로 옥신각신했던 내용이고요. 설명이 잘 안 돼서 그 이해를 못 하셔서, 그리고, 어, 회사명도 이에이엔이지만 여기에 아크인 테크놀로지, 뭐 아킨 테크놀로지에서 세 개를 들고 갔어요. 그 중에서 이 번을 제가 마지막 순간에 아, 그냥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 해서 이 번을 결정하고, 어, 발기는 당시에 이제 등재이사 두 명에 감사 한 명, 어, 주주 두 명에서 총 다섯 명의 주주, 주주로 구성되어서, 어, 회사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 회사가, 어, 이 분야에서, 어, 업계 최초의 회사라고 이야기를 저희가 계속 해오고 있는데, 사실은, 어, 오늘 지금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이, 이천삼 년도에 이 회사를 만들기 한 사 년 육 개월 전에 구십구 년도 사월 달에 어, 한국건설환경 박상원 대표님하고 저하고 또 저 위에 선배하고 회사를 만들어서 글로벌 architectural 어, 그 엔지니어링, 종합 엔지니어링 컴퍼니를 만들어 보자 그러고서는 열심히 일을 했었습니다. 보고서도 엄청나게 많이 하고 밤 열두 시까지 매일매일 일하고 그리고 가고 하다가 어, 이 회사를 사실은 이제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는데 이 회사는 그 후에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회사가 현재 현존하는 최고령 이 친환경 회사인 것은 맞고 이, 이쪽 분야의 업무를 그 최초로 시작한 회사로서 말씀하는 데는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듬해 강남구 테헤란로 쪽으로 이사를 와서 그 후로 계속 테헤란로에 이제 거주를 하고 있고요. 이천삼 년도, 사 년도 그때는 이제 이경애 이사장님께서 그 연구 가이드라인 용역을 좀 큰 거를 이렇게 수주를 해주셔가지고 그 일을 진행을 하면서 동시에 이천삼 년, 사 년, 사 년, 오 년 넘어가는 사이에 회사의 가장 큰 자양분이 됐었던 거는 이 에스오씨 구조물의 환경 광역 분석 용역 같은 것들이 그 당시에 꽤 많았었어요. 값도 많이 쳐주고 건축 분야보다 훨씬 더 비용을 많이 쳐주고 해가지고 저희가 당시에 뭐 씨에프디 해석을 통해서 뭐 바람에 관련된 그리고 안개 소산 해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고 그 당시에 없었던 상용 툴이 없었던 그 부분들은 저희들이 프로그램을 직접 해가면서 그 하나하나 만들고 당시에는 일을 딸 때, 어, 그냥 이렇게 뭐 무슨 무슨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무조건 일단 yes를 해놓고 갖고 들어와서 고민을 하면서 막 몇, 뭐 몇 주를 고민해가면서 그렇게 일을 하는 방식으로 수주를 했었어요. 무조건 할 수 있다고 가져오면서. 그래서 당시에 상당히 그 많은 기술적 진보를 이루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제 지금하고 명함이 좀 바뀌었지만 명함 로고는 그 당시에 만든 로고 그대로예요. 그, 아, 그 중간 과정에서 스터디가 됐었던 로고들인데 지금 게 좀 낫죠. 근데 이십 주년 때는 사실 로고를 한번 바꿔보려고 그랬는데 못 바꾸고 지금에 왔고요. 이천사 년도, 오 년도 넘어가면서 이제 연구소도 만들고 벤처기업도 만들고 그리고 이천오 년도에 저희 같이 이제 창업했었던 이용준 박사가 제 자리에서 찍어준 건데 이 자리에서 저희가 한 초반기에 한 천육백 번 이상의 그 철야 작업을 하면서 그 회사에서 거의 워커홀릭으로 그러고 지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오 년도에 우리 저 어느 날 이경애 이사장님하고 저하고 이용준 박사하고 이제 같이 식사하는 자리의 사진이고요. 그 당시에는 연구 용역도 여러 개 이제 수주해서 진행을 하였고요.
이천오 년도에 좀 특별한 일이 있었는데, 어, 이 친환경 컨설팅을 십삼만 제곱미터 정도 되는 창원 더 시티 세븐이라는 프로젝트를 이제 수주를 해서 뭐 비아이피 적용 방안, 뭐 씨에프디 분석, 온열 환경 분석, 여러 분석 용역을 막 시행을 하던 중에 저희가 봐도 결과물이 좀 밋밋한 거예요. 에너지 분석도 막 했는데. 그래서 제가 이 회장님께, 어, 설득을 해가지고, 어, 친환경 컨설팅, 이거 친환경 인증을 받아들이겠다 이러면은 아마 분양성에 좀 높이는 데 도움이 줄 수 있을 것 같다고 회장님을 설득해가지고 용역 뒷부분을 터닝해서 그 인증 컨설팅 용역을 처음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인증 심사를 크레비즈 인증원에 접수를 하고 당시에는 예비 인증 때도 현장에 가서 그 실사를 했었어요. 대지, 아무것도 없는 대지에 가서 이제 땅을 보는 거죠. 그것 때문에 갔었는데 그때 그분들이 이제 저희 보고 당신들의 정체가 뭐냐, 왜 건축주도 아니고 설계사도 아니고 이상한 사람들이 와가지고 옆에서 계속 그 답변을 해주고 하니까 그 업이라는 거가 그 당시에 이제 없었던 것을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그렇게 시작해서 저희를 걱정해 주시던 그런 분들이 그 일이 되겠느냐 하면서 걱정해 주시던 분들이 나중에 보니까 회사를 한, 한 세 분이 회사를 차리셨더라고요. 친환경 인증 컨설팅 회사를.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계기로 해서 저희가 이제 녹색 건축물 인증 쪽으로 일을 많이 하면서 회사의 이제 볼륨이 더 커지는 상황이 됐고요. 그러고 나서 돈도 많이 벌고 막 그러니까 전 직원을 다 데리고서 워크샵도 많이 가고 있는데, 사진을 자세히 보면 여기 강지석 본부장도 있고 김신덕 본부장도 있고 여기 오늘 박명규 본부장님 오셨는데 여기 이쪽에 계시거든요. 거기 박명규 <laughs> 본부장님도 계시고 하는 그럴 때가 있었고, 우리가 역삼동 오피스 시절을 좀 지내다가 그 이천육 년도 넘어가면서 중국도 워크샵도 가고 뭐 여러 그 라이센스 같은 것들을 많이 이렇게 취득을 하면서 지내고, 참 그때는 가족 같은 분위기로 많이도 놀러 다녔어요. 뭐 워크샵을 일 년에 몇 번씩 가고 뭐 이렇게 지내는 시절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상도 일하다 보니까는 좀 받게 되고, 인증 접수 많이 했다고 주택공사에서 감사패도 받고, 그리고 홍콩 워크샵도 기억이 나는데, 저, 어, 홍콩에 있는 그 오비아럽, 제가 벤치마킹을 많이 했었던 그 회사에 아주 딱 노리고서 그 회사에 방문을 했었던 기억이 좀 나고요. 이렇게 좀 큰 부스 만들면서 엑스포 행사도 참여하고 하는 등, 어, 요때는 상당히 어떻게 보면 전성시대였던 것 같습니다. 뭐, 하, 사람 나이를 보면 한, 한 열, 한 스무 살 정도 되는 나이 같은 느낌으로 전성시대였었고, 그 다음에 부산지사를 십일 년에 오픈하고 십이 년도에 종합건축사 사무소를 출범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유에스지비씨 뭐 교육기관 또 리뷰어를 양성하면서 교육기관도 되고, 또 이 당시에는, 어, 저희가 좀 해외 진출을 해보겠다 그래가지고 옆에 권영철 회장님도 계시지만은, 어, 그 당시에 말레이시아나 베트남, 중국, 그다음에 카타르 이런 나라를 그 해외 지사를 설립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던 시절이었고요. 요 일은 그때 권영철 회장님께서 이 주라이산이라는 분 그때 소개해 주셔가지고 같이 말레이시아 가서 뭐 여러 일도 하고 엑스포도 참여하고 했었던 그때 일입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그 이천십삼 년도 십 주년 때 워크샵 갔을 때 사진이에요. 두 번째로 태국에 간 건데, 여기에서 제가 이십 주년 때는 우리 유럽을 간다, 유럽 워크샵을 간다 이렇게 약속 아닌 약속을 했다가 오늘 양재동 엘타워에서 어, 행사를 <laughs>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유럽에 갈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 엠오유 뭐 이런 것도 하면서 회사의 내실 기하고 상당히 이때 외부에서 콜들이 많았어요. 저희 회사를 굉장히 그때 나름 주가가 이제 높아졌었던 상황이었고, 그리고, 어, 애슐의 뭐 commissioning member 회원사 등록 등등해서 비즈니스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차곡차곡 이제 만들어 나가는 시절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오른쪽에 여기 박성호 부문장님 계시는데 카타르의 국영기업에 근무하고 계실 때, 어, 같이 카타르의 건물 에너지 효율 등급 해외 시범 인증 추진 위해서 저희 쪽에서 어레인지해서 그 진행을 했었던 바도 있고요. 카타르 지사도 그, 그 해 설립을 하고 이천십육 년도에 건물을 사서 리모델링을 해서 십칠 년도에 이사해서 지금 이제 육 년 정도 사-, 육 년 이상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상도 좀 몇 개 받았고요. 어, 그래서 그 후에는 어떻게 하면 또 회사를 더 좋은, 뭐 일하기 좋은 회사, 청년 강소기업, 무슨, 무슨 그런 일들에 신경을 좀 많이 썼고요. 특허도 많이 받고 지하 홀도 개관하고, 어, 환경 컨설팅 회사, 설비 성능 점검업 등록 등을 하면서, 어, 지난 최근을 지내왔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의 뭐 너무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서 사실은 저희 회사 그동안에 꽤, 어, 근사한 일도 많았는데, 어, 설명은 여기까지 시간 관계상 드리고, 어, 아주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아이에스오 만 사천이라고 삼칠삼공일, 그 다음에 사만 오천일 세 개 아이에스오를 받았어요. 그 중에서 이제, 어, 삼칠삼공일 같은 경우나 이런 거는 조금 더 우리 회사가 앞으로 더 커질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조금 그런 내부의 시스템을 더 구축하기 위해서 최근에 이제 해서 좀 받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너무 짧지만 회사의 이십 년을 이렇게 소개 말씀드리고요. 다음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난 이십 년간 이엔테크놀로지를 이끌어주신 신지웅 대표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순서로 이엔테크놀로지의 이십 년이 있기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 임직원분을 대표해서 우수 임직원에 대한 공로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신지웅 대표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예, 시상은 헌신 및 우수상 부문과 그 모범봉사 부문, 감사패 부문으로 나누어 진행되겠습니다. 직급 및 가나다 순을 생략하고 호명해 드릴 테니 호명되시는 분은 단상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헌신 및 우수상 부문입니다. 부문장 김경록, 본부장 강지석, 김수원, 김신덕, 김지우, 박기준, 박성훈, 신민철, 안승호, 안혜진, 이사 김영현, 마스터 이보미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어, 본 이제 공로상에 약간 시간적인 그 공통점으로 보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십일 년 이상 그 재직하셨던 분들이에요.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최근까지 조금 더 있었는데 십일 년 재직으로 어떻게 끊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굉장한 많은 공로를 해주시고 특히, 어, 두 번째 있는 강지석 본부장 같은 경우는 재직 기간이 거의 십구 년이 다 돼갑니다.
섞여 있어 지금. 응? 순서대로. 아, 시상은 대표로 김경록 부문장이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대표로 김경록 부문장만 사-, 시상을 하고 나머지는 사진 촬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부문장 김경록, 귀하께서는 이엔테크놀로지가 창립 이십 주년을 맞이하기까지 남다른 애사심과 열정으로 헌신을, 헌신으로 장기적, 장기간 공, 공헌하셨으며 회사의 성장 발전에 공적이 크므로 그동안 노고, 노고에 깊이 감사의 말씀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회사와 개인의 상호 발전과 성공을 위해 함께 나아가 주시기 희망합니다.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본부장 강지석, 이와 동일입니다. 본부장 김수원, 위와 같습니다. 본부장 김신덕, 위와 같습니다. 본부장 김지우, 위와 같습니다. 본부장 박기준, 위와 같습니다. 본부장 박성훈, 위와 같습니다. 본부장 안승호, 본부장 안승호, 위와 같습니다. 본부장 안혜진, 위와 같습니다. 이사 김영현, 위와 같습니다. 마스터, 마스터 이범희, 위와 같습니다. 모범 봉사 및 감사패 수상하신 분들은 앞쪽에 사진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화면에 띄워져 있는 모범 봉사 및 감사패 부문 시상이 있겠습니다. 부사장 허지호, 지사장 황성수, 부문장 박성호, 본부장 송치호, 최정주, 마스터 윤지원, 이철희, 조보람, 매니저 박소희, 이상엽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시상은 대표로 부사장 허지호께서 진행하겠습니다. 부사장 허지호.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추진력으로 맡은 바 직무를 충실히 이행하여 타의 모범이 될 뿐만 아니라 탁월한 능력으로 회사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창립 이십 주년을 맞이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회사와 개인의 상호 발전과 성공을 위해 함께 나아가길 희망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사장 황성수 위와 같습니다. 부문장 박성호 위와 같습니다. 본부장 송치호 위와 같습니다. 본부장 최정주 위와 같습니다. 마스터 윤지원 위와 같습니다. 마스터 이철희 이와 같습니다.
마스터 조보람 위와 같습니다. 매니저 박소희 위와 같습니다. 매니저 이상엽 위와 같습니다. 수상하신 분들은 잠시 앞쪽으로 사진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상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일 부 마지막 순서로 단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단체 사진 촬영은 두 번에 걸쳐 진행될 예정이며 단상을 보고 한번, 뒤쪽 출입구를 보면 한번 사진 촬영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화각상 양쪽 끝에서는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저희 스태프들의 요청에 따라서 양쪽 끝에 계신 분들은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조명을 좀 켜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끝쪽에 계신 분들은 이동 부탁드리면서 행사장 내 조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양쪽 끝에 테이블만 잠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계자 여러분, 행사장 내 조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앞쪽에서 한 번 더 촬영 있겠습니다. 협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쪽을 봐주십시오.
단상 앞쪽을 잠시 주목해 주십시오. 불 좀 켜주십시오.
이쪽 이쪽 끝에 있으신 분들 좀 안쪽으로, 이쪽도 조금 안쪽으로 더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카메라 화각이 안 보이는 부분들이 있어서 양쪽 끝 테이블에 계신 내빈들은 안쪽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딱 다 들어오십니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잠시 십 분간의 휴식 시간을 가지고 네 시 사십 분부터 이 부 창립 이십 주년 기념 세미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 사십 분이 되면 자리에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